충북선 고속화는 호남 고속철과 충북선으로 잇는 오송 연결선 신설이 필수적인데 국토교통부가 안전상의 이유 등으로 사실상 불가 입장을 밝히며 비상이 걸렸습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지역별, 사안별로 차별화된 맞춤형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도시공원 개발을 놓고 곳곳에서 마찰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몰 시한이 1년여밖에 남지 않아 적극적인 민관 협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 뉴스입니다.
강호축 개발의 핵심인 충북선 철도 고속화 계획이 틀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열차 운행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호남 고속철과 충북선을 잇는 오송 연결선 신설이 필수적인데요. 국토교통부가 안전상의 이유 등으로 사실상 불가 입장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규명 기자입니다.
고속철도로 강원과 호남을 잇겠다는 충북의 강호축 구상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사업의 핵심이자 열차 운행시간 단축을 위해 필수적인 오송 연결선 신설 공사에 제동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안전성과 기술적인 문제로 불가 방침을 내부적으로 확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송 연결선을 설치하려면 기존 콘크리트 구간을 걷어내고 공사를 해야 하는데 기존 구간과의 미세한 높낮이 차이에도 열차의 탈선 위험이 커지는 데다 주행 중인 고속선 구간에서 구조물과 시설물을 설치한 전례가 없다는 겁니다. 국토부 안대로 오송역을 앞두고 연결선을 갈아탄 뒤 충북선으로 진입하면 목포에서 강릉까지 걸리는 시간은 4시간 17분. 소요 시간을 3시간 반까지 단축하겠다던 충북도의 구상보다 47분가량 더 걸립니다. 연결선 사업 추진이 불투명한 상황에서도 문제없다던 충북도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만약에 최종적으로 반영이 안 됐다 하더라도 별건의 사업으로 이거는 또 진행을 뭐 최악의 경우에는 그렇게도 진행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충청북도는 대안 노선이나 간이역을 설치하는 등 특단의 대책까지 마련하겠다는 입장. 하지만 한국개발연구원의 사업계획 적절성 검토가 다음 달 마무리될 예정이어서 막판 협상력이 발휘되지 않는 한 충북의 강호축 구상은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
바른미래당 충북도당은 오늘 청주시 청원구의 한 빌딩에서 당사 이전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총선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손학규 대표는 중도 통합 세력이 나라의 중심을 잡아야 한다며 내년 총선에서 바른미래당이 원내 2당까지 바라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음 총선에서는 현 정부의 실정에 대한 심판이 이뤄질 것이고 자유한국당은 미래 비전을 갖고 있지 못해 바른미래당에 대한 지지가 확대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분기 전국에 출생아는 8만 3천 명으로 역대 최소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벌써 36개월째 출생아 수가 계속 줄면서 저출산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자치단체마다 막대한 예산을 들여 파격적인 출산 장려에 나서고 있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이를 더 낳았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먼저 민수아 기자가 출산 장려 정책과 출산율과의 관계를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셋째를 출산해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장수경 씨. 아이를 낳고 자치단체로부터 출산 축하금을 받았습니다. 다달이 나가는 장 씨의 연금보험료 역시 무려 20년 동안 자치단체가 지원합니다.
유모차 아니면 카시트, 이제 또 기저귀도 만만치 않았고요. 출산 장려금으로 인해서 이제 그런 거 구매를 할 때 이제 많이 좀 도움을 받죠.
지방 소멸 위기 속에 충북의 자치단체는 최대 1,000만 원까지 장려금을 내세우며 출산율 끌어올리기에 혈안입니다. 그러나 경쟁적으로 치솟는 출산 장려금과 달리 출산율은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2010년 이후 충북에서 태어난 신생아는 해마다 줄었고 여성 한 명이 평생 동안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출생아 수, 즉 합계 출산율 역시 감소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인구를 유지할 수 있는 마지노선인 2.1명 아래로 떨어진 지는 이미 오래입니다. 출산 장려 사업의 실효성 논란이 이는 이유입니다. 실제 2009년부터 2016년까지 전국 광역자치단체의 출산 지원 예산과 출산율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결과 출산율 증가에 미치는 영향이 불명확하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지자체별로 <clears throat> 어떤 사업에 어느 정도 예산을 썼습니다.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 이게 과연 간접적으로는 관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진짜 출산과 관련돼 있는 사업인가?
지난해 기준 6,600억 원에 이를 만큼 천문학적인 규모의 출산 장려 사업 예산이 정작 집행 과정에서는 검증 절차가 생략되는 점도 따져봐야 할 대목입니다.
도에서 사업하고 있는 사업은 중앙정부 기본계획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앙정부의 평가에 의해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도 차원에서 우리 자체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은 아직 없습니다.
때문에 검증되지 않은 지원 사업을 남발하기보다 저출산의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고 지역의 특성을 전제한 정책이 수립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쏟아붓는 예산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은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저출산의 원인을 올바르게 진단하는 정책 방향의 전환이 먼저라고 강조합니다. 계속해서 이만영 기자입니다.
각박한 현실 속에서 많은 삶의 가치를 포기하도록 내몰린 M4 세대에게 결혼은 더 이상 필수가 아닙니다.
안에 꿈도 있고 약간 자아실현의 그런 목표들이 있는데 벌써부터 결혼을 생각하기엔 너무 이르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 충북의 혼인율은 2010년 이후 해마다 줄어 전국 평균에도 못 미칩니다. 당장 코앞에 닥친 학자금 부담부터 치열한 취업 문제, 사회 초년생이 감당하기 힘든 결혼 비용까지 겹쳐 제 몸 하나 건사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결혼과 출산, 육아를 고민할 여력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게 다 금전적인 부분이니까 이게 사회 초년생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 비용이니까 결혼을.
실제 의식조사에서도 반드시 결혼해야 한다는 응답은 10여 년 사이 반토막 났습니다.
사람들의 인식을 바뀌게 하고 그 인식의 변화는 이제는 결혼은 선택이지 필수가 아니지 않느냐. 형편이 되면 결혼도 하고 아니면 하지 않겠다.
때문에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2016년 합계 출산율은 1.17명인 반면 배우자가 있는, 즉 기혼 여성의 경우 합계 출산율은 2.23명으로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출산 자체 거부가 아니라 결혼을 기피하는 것이 저출산의 근본적인 원인인 것입니다. 실제 1991년 가임기 여성, 즉 15에서 49살 여성 가운데 유배우자, 즉 결혼 비율이 80%에 달했지만 2016년에는 50%대로 추락했습니다. 출산율 하락에는 유배우자 여성, 즉 결혼한 여성이 준 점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고 유배우자 여성의 비율이 2000년 수준을 유지했다면 출산율은 훨씬 높았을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2000년 이후에 합계 출산율이 떨어진 그 이유가 전적으로 결혼이 줄어서 떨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결혼이 안 줄었다고 한다면은 오늘날의 그 합계 출산율은 오히려 2000년보다도 더 높았을 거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출산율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젊은 세대의 결혼 지원, 장기적으로는 결혼하지 않더라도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원활한 환경을 제공하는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공개한 2018학년도 도내 부적응 학생 학업 중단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3월 1일부터 올해 2월 28일까지 모두 1,017명이 학교생활 부적응을 이유로 학업을 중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교급별로는 초등학교 52명, 중학교 120명, 고등학교 845명으로 상급 학교로 갈수록 중단 비율이 높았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이에 따라 맞춤형 컨설팅단을 운영하는 등 관련 정책 강화에 나섰습니다.
충북 지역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하며 올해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 충북본부가 밝힌 5월 기준 충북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96.9로 전월 대비 1.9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로써 충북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지난 1월 98.7을 기록한 이후 5달 연속 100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충북에서 도시공원 일몰제 영향이 가장 우려되는 청주시의 경우 주요 도시공원에 대해 민간 개발 방침을 세우면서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제도 시행까지 1년여밖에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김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간공원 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청주산업단지 월명공원입니다. 도시계획위원회가 인근 산단 입주기업과의 갈등 조정을 진행 조건으로 내걸었는데 비상이 걸렸습니다. 기업들의 민원 발생을 이유로 아파트 건립에 반대하는 겁니다.
산업환경하고 주거환경이 충돌한다. 거기도 분양해가지고 자기네들 이익 챙기면 서울로 뜨면 그만이에요. 그러면 남아있는 고통은 누가 감당하느냐. 기업들하고 아파트 입주민들.
구리용공원 민간개발 사업자 공모에는 애초 청주시가 사업을 제안한 LH와 충북개발공사는 참여를 포기했습니다. 1, 2구역에 각각 의향서를 낸 4개 업체도 다음 달 제안서 제출로 이어질지 미지수입니다. 자칫 주민 갈등으로 일몰제가 시행되는 내년 7월 전까지 실시계획 인가를 받지 못하면 사업은 무산되고 수십억 원대 투자 비용을 떠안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사업을 추진 못하게 돼버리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회사로 다 돌아오는 거고, 대부분 이쪽 그 개발 사업하는 사람들이 돈을 갖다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문제는 시간입니다. 개발 방식 변경 논의나 토지 매입까지 모두 일몰제 시행 전 1년 안에 이행해야 하지만 매우 촉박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너무 없습니다. 행정 절차가 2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일몰제를 앞둔 청주의 도시공원은 38곳 6제곱킬로미터. 민관이 협력할 마지막 기회를 놓치면 도시의 허파, 도시숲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KBS 뉴스 김선영입니다.
이상으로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